This diabolical agent had a divine permission. He 악마의 대리인, this diabolical agent, 악마의 대리인, 누구겠어요? 올드로즈 칠링옥스죠? 대리는, had a divine permission, 신의 허락을 받고 왔어요. for a season, 한동안. 뭐할 허락이냐면, to borrow into the clergyman's intimacy. 목사의 내밀한 영역을, borrow, 파헤쳐요. 그리고, plot against his soul. 목사의 영혼에 대해서 공작을 펴요. 플 u s 는 동사로 쓰였죠. to borrow and to plot입니다. 예, 그러는 허락을, 바고왔어요 No sensible man. It was confessed. Could doubt on which side the victory would turn. 지각 있는 사람은 누구도 Could doubt. 의심할 수는 없을 것이었다. On which side. 어느 편으로 the victory would turn. 그 승리가 기울지. 승리야 당연히 어떤 쪽으로 기울겠어? 목사님으로 기울겠지. 그 지각 있는 사람은 그 정도는 알겠지. 그거죠. Doubt는 그 뒤에 있는 것에 대해서 의심을 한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어느 쪽으로 승리가 날지는 뻔하다는 말이 되겠고요. 그렇다고, it was confessed, 이야기 되었다. The people looked with an unshaken hope. 그러니까, 흔들림 없는 희망으로 바라보죠. To see the minister. 의사가 come forth, 나오기를, 나오는 걸 보려고 흔들림 없는 희망으로 지켜보고 있었다. Come forth out of the conflict. 그 투쟁으로부터 나와요. Transfigured with glory. 영광으로 탈바꿈 되어. Which he would unquestionably win. 그가 의심할 여지 없이 성취하게 될 영광으로 탈바꿈 되어 그 투쟁으로부터 나오기를 보려고 흔들림 없는 희망으로 지켜보고 있었다. Meanwhile, nevertheless, 그렇지만 그 사이에, it was sad to think of the p e r c h n s mortal agony. 다음과 같은 걸 생각하는 것은 슬픈 일이었다. 어쩌면, p e r c h n s mortal. mortal 하면은 필사적인 또의 그겁니다. 죽기 살기, agony, 고통이죠. 고뇌. 힘을 쓰듯 s 악을 추할 r i 트라이 h 그의 승리를 향해서 길을 쓰고 나아가야만 하는 겪어가는 거죠 그래야만 하는 그런 복도의 고뇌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은 생각해보는 것은 슬픈 일이었다 그렇겠죠 승리는 정해져 있다고 할지 몰라도 거까지 기 나아가기 위해서 승리로 나아가기 위해서 트러을 몸부림쳐야 되는데 그런데 그냥 가는 게 아니죠 Through which 그 거쳐가야 돼요 그 거쳐가야 되는 모 r t agony 그것이 너무나 현명적인 거의 죽음을 불러올지도 모를 그런 고뇌 그런 건데 그거 생각하는 건아 슬픈 일이라는 말이죠. A last judge from the gloom and terror in the depths of the poor minister's eyes. 그 가련한 목사의 눈의 저 깊은 곳에 있는 우울함과 공포로 판단컨대 the battle was a sore one. 그 전투는 쓰라린 것이었다. sore 하면 아픈 쓰린 극심한 이런 뜻이 있구요. 예, 극히 쓰라린 것이었다. And the victory anything but secure. 하는 생각이 되었습니다. t h e v i c t o r y w a s 가생됐다고 보면 되고요. 그 승리는 a n y t h i n g b u t 이니까 결코 o o d 아닌 s e c u r e 는 확고한 s i a s 다 a t h i